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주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2장 14절로부터 19절 말씀까지 본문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때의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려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이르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애굽에 이어서 유다까지 점령한 바벨론이 이 성전 기물을 탈취하고 유다 왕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근데 이 다니엘은 이 1장 2절에서 이 사건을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맡기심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바벨론의 유다 침공을 국제정세의 역학관계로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에 의한 것으로 이해한 것입니다. 이처럼 다니엘은 하나님 중심적인 세계관과 역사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바벨론에 온 것 역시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이 자신을 무리 중에서 뛰어나게 보이고 왕 앞에 서게 한 것 역시 이 바벨론에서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런 믿음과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떤 위기 상황을 만나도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명자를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에게 그 믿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다니엘은 죽음의 위기를 맞았지만은 믿음이 있었기에 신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2장은 어느 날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서 그로 말미암아서 마음이 번민하여서 바로 이 잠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왕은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불렀지만은 그들은 왕의 꿈을 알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왕이 그들의 목숨을 잡고 재촉하였지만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술사들의 변명을 듣고서 진노한 왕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어떻게 그런 명령을 내릴 수 있는지 이해하기 힘들지만은 바로 그만큼 바벨론의 왕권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역시 바벨론의 지혜자 그룹에 속하였기 때문에 체포되어서 죽임을 당할 처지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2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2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에서 다니엘을 숨겨주시면 좋았을 텐데 그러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다니엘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려 나갔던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과 마주치게 됩니다. 아마도 이 아리옥이 즉시 다니엘을 체포했을 텐데 얼마나 당황하고 급했을지 짐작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14절과 15절 말씀을 보니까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아리옥에게 물었습니다. 아리옥은 되어진 일을 다니엘에게 다 알려주죠. 그리고서 16절 말씀에서 보니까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여 시간을 벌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급박한 상황에 비해서 뭔가 허술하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상황에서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을 이제 물을 수가 있고 어떻게 죽여야 할 자가 묻는다고 순순히 대답을 해주겠는가? 어떻게 당장 죽을 자가 왕에게 나아가서 시간을 벌 수가 있을까? 물론 그 모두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지만은 다니엘의 담대함과 지혜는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야, 그 담대함이 그 믿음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바벨론으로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잖아요. 왕 앞에 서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히 바벨론에서 다니엘이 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죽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이 믿음이 있으니까 그토록 급박한 상황에서도 신중하고 사력 있게 대처할 수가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다니엘은 믿음으로 기도하였고 기도의 응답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은 급박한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신중하고 사력 있게 대처해서 큰 위기를 넘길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해석할 시간을 얻은 것뿐이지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닙니다. 다음 날이면은 왕 앞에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왕에게 꿈을 알리지 못한다면 다니엘 자신은 물론 이미 내려진 명령대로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은 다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 다급한 상황에서 다니엘의 믿음이 발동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주목하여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왕에게 꿈을 알게 할지 고민하지 않고 이 은밀한 일을 알게 하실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다니엘은 작정합니다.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서 지금까지 함께 믿음으로 행동하였던 세 친구들을 불러서 그 일을 알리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물론 다니엘 자신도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였던 중에 밤에 이 은밀한 것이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로 하여금 환상을 보여서 왕의 꿈이 무엇이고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왕으로 꿈을 꾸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다니엘로 하여금 그 꿈을 알게 하실 수가 있지만은 그 과정에서 돋보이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다니엘의 믿음과 그의 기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단한 믿음 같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시편 50편 15절 말씀에 보니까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 91편 15절 말씀에도 역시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요, 믿음으로 기도하였기 때문에 응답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여러분을 확신과 기도로 이끌어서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다니엘의 믿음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는 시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중심을 잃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